포션은 지가 사오든 말든 신경 쓸 필요도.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아, 도란검 샀네. 오케이. 자, 도란검 에이디 니달리죠. 자, 에이피 니달리도 이렇게 상대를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이렇게 미니언 뒤에서 미니언만 뭐 이렇게 때려. 창만 안 맞으면 돼. 창은 얼마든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미니언 뒤에 숨어 있으면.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있다.
자, 그리고 우리 미니언이 때리는 게 훨씬 아파. 얘가 나 때리는 것보다. 자, 이런 식으로 밀어붙여서 미니언 뒤에서 하나 둘 셋 때리다가 먹고, 자, 저 안에서 저거 하려고 그러죠. 잠깐 빠졌다가 저거 하면은 안에 와드 깔아.
안 될 것도 없다.
응, 응. 자, 하나만 더 먹으면 일단은 우리도 up. 자, 이 레벨은 찍어야 되겠지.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자, 위더를 찍습니다. 갱 같은 거 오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너뜨릴 수 있다.
딱 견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저것만 안 맞으면 돼, 저것만. 자, 그리고 우리 미니언이 없으면 빼. 우리 미니언이 많을 때만 우리가 저런 식으로 가가지고 견제를 해야 됩니다.
영겁의 시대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왜? 우리 미니언이 쟤를 때릴 거니까. 자, 견제를 하는데 맞으면 돼, 그냥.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을
창 찍었겠지. 자, 이렇게 하다가 무빙해서, 아이고, 맞았다. 이거 좀 늦었다. 자, 저는 창 한 번은 더 피해야 되는데. 자, 원래 한 대도 안 맞아야 되는데 맞았잖아요. 집에 가. 집에 가. 자, 니달리 저만데 뭐. 오메. 자, 집에 갔다가 오면 돼. 자, 그리고 이 상황에서는 뭘 사는 게 좋다라고 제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는데 그냥 신발 살게요. 자, 창피하기 쉽게.
지켜보고 있었다.
하나, 둘, 먹고, 이거 먹고. 자, 피하고.
영생, 너 같은 미물을 위한 것이 아니다.
자, 무빙하면서. 자, 이런 거 먹어주고 계속. 자, 하나 정도 흘릴 겁니다, 아마. 자, 두 개 흘렸네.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먹으면 돼. 자, 우리가 쫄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창만 안 맞으면 된다. 아주 심플합니다. 창만 안 맞으면 다 해결돼. 근데 제가 아까 창을 맞았기 때문에 집에 간 거예요. 자, 야, 어, 이걸 왜 맞아?
귀찮은 존재들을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미니언 뒤에 있었는데? 어, 근데 맞아도 할 거 없어. 자, 그리고 에이피 니달리가 아니면 창 맞춰도 창이 별로 안 아파. 창 맞고 나서 더 맞아야 아프지. 자, 타워 옆에서 이렇게 파밍을 하면 우리가 전혀 꿀릴 게 없어요. 음. 네. 자, 이런 것만 살살살 먹어주고, 또 이거 깔아주고.
이 또한
자, 부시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저걸로 견제를 하면 되고. 자, 먹을 거는 먹어주고. 이렇게 계속 버티면 됩니다. 이렇게.
결코 끝나지 않는다.
먹고, 창만 피한다. 이거 하나만 생각하면 돼. 창만 피한다. 자, 나는 창만 피할 거다 생각하고 맞을 거는 웬만큼 다 맞으면 되는데 도란 방패가 이래 좋습니다.
슈리마는 과거의
데미지를 팔을 깎아주니까. 자, 그리고 이짓할 때는 빼. 이거 맞으면 안 돼. 아파. 은근히 아파 저 친구가 저거 하는 거.
이 영혼도
어, 맞아도 됨. 저 친구는 이렇게. 오케이. 자, 아프니까 그냥 빨고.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자, 그라가스가 올 생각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있다.
자, 좋았어. 자, 이건 안 맞고 아까 얘기한 대로 저것도 맞으면 안 돼요. 하나 먹고, 자, 먹고, 이거 때리겠지 뭐. 아, 실패.
귀찮은 존재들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오. 자, 그리고 에이디 위주로 평타 데미지가 훨씬 아프게 들어오니까, 자, 집에 가면은 에이디 방어템 하나 사옵니다.
신의 은총에 따라
자, 창만 안 맞으면 된다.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자, 육 렙. 저도 육 렙 되면은 에이디 니달리는요, 딜이 약해요. 초반 견제만 셉니다.
슈리마 열망을
자, 초반 견제만 잘 버티고, 여러분 템 하나만 나오면 코어템 서로 하나씩만 뜨면은 내가 이김 오히려. 오케이.
파헤쳐선 안 될 것들이 있다.
자, 저런 식으로 평타만 세지 실질적으로 스킬 데미지는 별로거든 이게. 자, 지금만 이 약 물고 버티면, 자, 꿀 빨 수 있는 시간이 옵니다. 좀 있으면. 좀 있으면 꿀을 빨 수 있어 우리가.
과거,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자, 꿀을 빨 수가 있어. 자, 근데 평타 데미지가 이제 슬슬 좀 아프게 들어오니까. 근데 텔레포트가 아직까지 삼십육 초잖아요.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한 번에 갔다 옵시다 그냥. 자, 밀면 밀려주고. 창만 안 맞으면 돼. 맞으면 좆됩니다. 전면에서라도 피하면 됨. 오케이, 게이득. 좋았어. 이제 집에 가면 된다. 오케이, 십오 초 남았으니까 집에 갔다가 텔 타면 됨. 자, 근데 우리가 뭘 하냐. 원래는 이거 가야 됩니다. 아플 때. 뭐다 마이콜은 맨날 처맞는 거에 익숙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의
저는 워낙에 이것도 처맞는 거에 너무 익숙해요.
시험하려 들지 마라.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할게요. 그렇지. 자, 육십이. 자, 니달리는 열심히 견제를 하니까 씨에스를 못 먹어서 오십삼. 자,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조금 있으면 니달리가 이제 물어뜯기기 시작하겠지. 조금만 있으면. 자, 이제 니달리가 물어뜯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자, 그리고 씨에스도 보면은 스택도 지금 십 분에 백오십 스택 정도 싸우면은 그냥 그때부터 싸우면 됨. 뭐같니? 아, 하이브리드로?
적을
아, 이런! 미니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건 좀 손해다. 자, 이건 조금 손해다. 아, 여기서 왕창 패야 되는데. 자, 궁 팔십 초 이제 돌 때까지 우리 조금 사려야 되고. 아, 결국은 하이브리드를 택했는데 그러면 사실상 딜은 없어요.
시대를 초월한다.
지금 상황에서. 오케이. 오케이, 한 대. 어, 맞았다. 자, 피한다! 이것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을 뻔했어. 진짜 방금 죽을 뻔했어. 자, 궁 없죠? 잽니다, 그냥. 이거 진짜 위험해요. 자, 위험하다 싶으니까 그냥 째고. 주자, 그냥 일 차. 오메 온다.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자, 오면은 뒤로 잠깐 빼다가 가자. 아, 이거 점화가 없어서 그래. 내가 점화가 있었으면 저걸 죽였지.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고고. 결국은 에이디가 아니라 에이피라 딜은 지금부터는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데, 근데 룬은 에이디로 박았어. 특성이 에이피인가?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괜찮아, 괜찮아. 저거 원래 저런 식으로 많이 가요. 그렇지, 잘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영혼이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내꺼. 자, 이제 이것만 먹고 나면은 얼심을 사서, 얼심 사서 에이피 방어 별로 없어도 그냥 싸웁니다. 쿨감을 믿자. 자, 자.
그렇지. 빵텐 top에 아예 올 생각이 없네.
결코 끝나지 않는
자, 아직까지 씨에스만 유리한 정도. 모렐로 완성? 뭐, 어, 했네? 하네. 자, 창 맞추러 옵니다, 이제.
양이
못 맞추면 그냥 네가 죽는 거지 뭐. 조심해야 될 거. 빵태 궁! 자, 와봐. 와봐. 너 올래? 제 집에 갔다 오면 얼심. 진짜 생뚱맞게 이거 가도 상대가 돼요. 제 지금 에이피템 가도.
하늘은 너희들의 무덤일.
아니야, 더 먹자. 먹는 데는 큰 지장 없겠다. 그래도 한 삼, 좀 박히네. 뭐, 그래, 때려. <laughs> 야, 에이피가 사십육밖에 안 되니까 아프긴 아프다. 맞아보니까. 음, 들어갔어. 그래, 컴온. 예, 이겼죠?
흔들리지 사 엘에스아르.
안 돼! 아이, 잘했어. 괜찮다.
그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사람이 살다 보면 뭐 뺏길 수도 있고 그렇지. 자, 근데 지금 생각을 해봐요. 제가 지금 마방 사십칠이거든? 마방 사십칠 가지고도 싸움이 이렇게 되는데 마방템 갔으면 쟤는 찢겨. 제가 지금 템 선택을 잘못해도 이렇게 됨. 그래서 뭐다 탑니달리 요새 안함 사람들이 잘 나서스를 잘 못 잡아요. 자, 집에 가면은 구백 원짜리 하나 사고 다 밀고 가자 그냥.
신의 은총에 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킬. 요런 템트리 안 간지가 좀 됐는데 오랜만에 한번 갑시다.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야, 이 쿨감 사십 퍼센트 템트리는 뭐다? 스택 쌓는 데만 좋고 사실 맞짱에는 쓰레기입니다. 졸라 아프게 들어. Q 한 방 영 점 이 초 빨리 쓰려고. 지금 보면 이 점 사칠 초인데 이게 사십 퍼센트가 되면은 이 점 사 초에 한 방씩 나가거든요.
귀찮은 존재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근데 쿨감 삼십 퍼센트만 찍어도 뭐가 나온다면은 쿨감 삼십 퍼센트만 찍어도 한 이 점 칠팔 초쯤 되는데 그 영 점 삼 초 사 초 줄일 거라고. 마방을 줄이면은 데미지는 한 두 배 들어옵니다.
다시
어, 데미지를 두 배 쳐맞고 큐쿨을 영 점 삼 초? 그거밖에 못 줄여. 그래서 스택 쌓을 때만 좋아요, 이건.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사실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별로 개손해는 아니고. 자, 이제 텔 합류가 가능하고, 근데 뭐 굳이 합류할 필요는 없고. 음. 아까 말까 고민. 일단 우리 팀이 유리한 것 같은데 가자.
역시
어이 어이야, 막 아이 실패. 오, 사, 삼, 이, 일, 땡. 됐다. 넌 이제 뒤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죽이고 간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일 것 같아? <laughs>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멸망할 운명을
자, 이 조지고 갑니다. 이런 건. 집? 얘들이 다 알아서 먹으니까 다 죽었어. 자, 간단하게 이걸 조진 다음에 제가 한 번씩 알려드리는 거 있는 오메.
안개
왜? 까볼까? 어허. 알아이. 당기면 죽인다. 자, 당기면 죽일 수도 있는데 안 가는 이유, 빵태가 떨어질까봐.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빵태 떨어지면 잣됩니다. 진짜로. 아이, 걱정 마.
하늘은
맘 먹는다.
그들의 무덤이요.
나는 착한 사람이다. 착한 사람. 자, 집에 갔다가 이제 신발 삽시다. 자, 신발을 요걸 삽니다. 헤르메스. 상 보면은 시시기가 하나, 둘, 뭐 셋, 몇 개 있잖아요. 거기다가 이거 가는 것 중에 제일 큰 이유는 뭐냐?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오.
빵태가 나 죽이러 오면 빵태 조질라고. 빵태가 스턴 걸었을 때 그 빵태 조지려고 가는 템입니다. 지금 이거는. 자, 설마 여러분 그 왼쪽에 있는 거 눈 뜨리면 안 돼? 그래, 잘 가.
시대를 초월한다.
자, 다시 고고.
자, 텔레포트가 없을 때는 원래는 이거 빨리 밀어야 돼요. 그럼 합류해가지고 싸우는 게, 그 여러분들이 만약에 플레다이아 이상 가가지고 운영을 열심히 하고 싶다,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랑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거 그냥 이 깔고 먹어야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뭐다? 아, 여기는 노답이다. 우리 편이는 다 노답이다. 나는 잘하는데 우리 편이 못해서 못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하면 스택만 쌓으세요. 음.
제압되었습니다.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올라가면은, 자, 빵태 니달리 이 대 일은 내가 이기고, 브랜드 니달리 빵태 삼 대 일까지는 모르겠고, 자, 이 대 일은 이깁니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백 퍼센트. 자, 그러니까 여유롭게 파밍하자. 음. 자, 와드 좀 깔지 말고.
영겁의 시간.
이게 바로 자신감. 와드 안 깜.
간에 지난
원래 이거 와드 안 깔면 죽어요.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서는 제일 센 것 같으니까. 자, 여기까지 먹었네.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자, 먹고 나서 깔자. 깔고. 자, 밑에도 이거 핑와 하나 때문에 시야 확보돼 있고. 안녕, 친구야? 어. <laughs> 때려봐.
끝나지 않는다.
레드 있다고 네가 날 이길 수 있는 건 아니야. 어, 빵태 왔죠? 이 대 일로 덤빌라 그러는데 무리 나지 말자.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하나 더 올 수가 있으니까. 어이구, 창. 이거 안 보이는 거 저거 창인데 실루엣 보고 피하면 됩니다.
귀찮은 존재들을
피하라고. 어이, 나 사십 퍼센트다. 쿨감 사십 퍼센트는 뭐냐면요, 니가 도망을 못 간다는 소리예요. 죽여. 그래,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됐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야, 나도 플래시 썼어. 니가 궁을 이상하게 썼어. 자, 우리 편 죽었는데 신경 쓸 필요는 없고, 어차피 우리가 잘 크고 있으니까. 자, 항상 그런 건데 뭐다, 내가 잘 크고 있을 때는 우리 편에 신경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내 심판을 받아 맡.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머리통 깨자. 아이고, 우리 편은 죽어도 된다. <laughs> 왜냐하면 난 이미 왕기 끝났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반대. 항상 서렌 치는 사람이 나오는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우리 우리 할 것만 하면 되니까.
자, 이제는 좋아서 비사지. 자, 비사지까지는 확실하게 올리자.
암흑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자, 이러면 이제 니달리 딜도 안 박힘. 자, 핑와도 하나 사고가 아니라 잠깐 하나 붙여 사자. 자, 그리고 우리 편한테 텔온 끝. 자, top 가서 또 조집시다. 우리는 top에서 계속 운영하다가 뭐다 텔 있을 때 계속 가면 됩니다.
시대를 초월한
걸어 내려갈 필요가 없는 게, 우리가 걸어 내려가가지고 했다고 해서 그라가스라든지 카르마라든지 얘들이 물론 이니시가 되긴 되는데 엄청 센 이니시는 아니야. 그래서 우리 편의 이니시를 안 먹는, 안 믿는 마이콜은 안 갑니다. 자, 우리 편 이니시 믿을 수 있으면 사실 내려가서 같이 싸우면 되는데, 혹은 드래곤 타이밍 때, 드래곤 때는 내려가야 됩니다. 시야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같이 시야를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가야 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안 가지요. 어, 얘들아. 그래, 아유, 그래, 이래서 안 가지. <laughs> 아유, 다 터졌어. 갈 게 없다.
처치했습니다.
어, 근데 그래도 잡네. 자, 니달리 옆으로 가고. 자, 가죠? 간다.
삶과
반갑다, 친구야. 어, 이건 좀 세나? 세면 센 거지 뭐. 자니 이속 얼만데? 삼백구십일. 나 삼백구십오. 걸리면 죽는다.
멀지
에이, 그래. 에이, 우리 편들이 들어올 생각이 없으니까. 사, 그냥. 됐어! 넌 죽었다.
평화가 하나의
어, 하나 죽는 건데. 너 죽어볼래? 어? 깨고 죽일게. 어? 간이 배 밖으로 나왔다, 그죠? <laughs> 간이 배 밖으로 나왔다, 그죠? 응? 타워 피는 보고 들어가야 될 거 아니요? 아이고, 죽이자, 이거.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이 갓난 새끼. 자, 이렇게 조지고 우리도 뒤로 살짝 빠져줍니다. 으흠.
저승
자, 막탄 우리가 먹어야 되겠지. 이거 맞아줘도 돼.
파괴했습니다.
어, 가까이 오면 죽는다. 항상 말하는 거지만, 여러분, 가까이 오면 죽어요.
라프리안 온리 날뛰고 있습니다.
와, 나서스한테 가까이 온다라는 것은 나서스한테 죽고 싶다라는 것과 똑같지.
흔들리지
자, 니들끼리 처먹어라. 난 간다이.
자, 또 우리는 또 스택을 쌓으면 돼. 이렇게 빵! 빵! 큰 거는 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잘 안 죽었어. 잘 안 죽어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 자, 집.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두 개를 뭘 사야 되나? 삼위일체 갑시다. 어차피 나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 이게 만약에 상대가 잘 커가지고 아 막 점사 당한다 그러면은 이걸 못 가는데, 음 제가 지금 내려가가지고 때려 부쉈죠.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
지금 이십 분까지 계속 텔로 갈 수 있을 때는 내려가서 이렇게 때려 부숴.
가엔나
그러면은 완전히 우리 편 쪽으로 이제 넘어왔어요. 그럼 알아서 우리 편들이 운영하라 그래. 용도 먹고 뭐 알아서 요즘 용도 삼 스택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top에서는 우리가 알아서 하면 되는 거지.
타에다 안 될 것들이 있는 법.
올라가면 된다. 아, 영광을 가도 됩니다. 영광을 띄우고 트포의 차이점을 하나 알려드리면요, 영광은 우리 편이랑 같이 쓸 때 좋아요. 우리 편들이 잘하고, 아, 우리 편이랑 같이 이니시를 걸어야 된다. 이니시가 약해서 지금 딱 쓰기 좋아.
미래를 본정수이지.
우리 편 이니시가 쓰레기거든. 근데 안 쓰는 이유, 어차피 합류 잘 안 할 거라. <laughs> 어차피 합류를 잘 안 할 거라 상관이 없어.
그릇된 약속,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자, 우리 편들 저기 있는데 어차피 드래곤 사 분. 드래곤이 없으면은 내려갈 이유가 없어. 드래곤이 있으면 우리가 내려갈 이유가 생깁니다. 자, 근데 내려갈 이유가 없기 때문에 안 내려가고. 자, 눈치만 봅니다. 한 번씩 한 번씩 이렇게. 그리고 이 정도 템트리 남았으면 타워 지킨답시고 서 있으면 들어가서 죽여 그냥.
과거는
아, 타워 지킨답시고 서 있는 놈들. 오케이, 좋았어. 너 죽으려고 들어왔니? 어, 왜 왔어? 어, 그래. 앞점프하면 죽는다는 거 안 배웠니? 어, 자, 앞점프를 하면 죽어요. 이렇게.
가혹한 영혼이다.
용. 자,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간단하죠. 미친 것들. 이 정신이 나간 게 지들이 세다고 생각을 하나? 왜 나한테 덤비지? 음. 자, 다이브 시작. 가자. 가자.
집중하세요.
오케이.
라시아나
자, 피하면 됩니다. 이렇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저런
자, 이건 더 맞으면 좀 아프니까 그만. 자, 그리고 나면 이제 정글 먹고 집에 갔다가 가 아니라 이 차는 깨고 집에 가자.
평화가 함께하시길.
자, 전경 헐, 엑시스 검은 양님께서 또 별풍선을 엘오엘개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위든 하나 다 부시고요. 자, 미안하지만 헤르메스입니다. 헤르메스. 아이고, 아, 측은지심. 지존, 자, 위더. 아, 그래? 아, 한 대만 때릴게. 니들이 먹어. 난 더 이상 못 때려. 와, 우리 편 다 죽는다. 좋다이. 아이고, 우리 편 다 죽는다.
흔들리지 말아요.
네. 안녕, 친구? 잘 있어? <laughs> 그냥 Q 한 방씩만 싹싹 때려도 애들 대가리가 딱딱 깨지죠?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집에 갔다가 다시 올라옵시다. 어? 아, 무슨 배짱으로 당겼니? 아, 서레나한 배짱으로. <laughs> 아, 저 인간이 왜 당긴다 했네. 저 당겨봐야 잡을 길이 없는데. 자, 이렇게 하면 서레.